나는 중국에서 진짜 이상한 귀신을 많이 본 것 같아. 사실 한국에서는 그냥 날 가만히 쳐다본다든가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가 이게 다인데, 중국에서는 이상하게 나한테 자꾸 말을 걸려고 한다든가 뭔가 행동을 취해서 나를 자극을 시키는 그런 행동을 진짜 많이 했어. 내가 아마 혼자 살 때였을 거야. 아예 기숙사 말고 바깥에서. 그때 이제 내가 남동생이랑 원래 같이 살고 있었는데 그날은 남동생이 좀 늦게 들어오는 날이었어. 다음날 이제 시험이 있어갖고 공부를 아무 생각 없이 계속 하고 있었던 거야. 그냥 방에서. 아, 에어컨을 틀었는데도 좀 뭔가 덥게 느껴지는 거야. 그날 여름밤이었거든. 나는 이제 앉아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 왜 안 풀리는 문제가 있잖아. 아, 이거 뭐더라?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이 왼쪽 귀에 갑자기 바람이 후 이렇게 오는 거야. 이렇게 머리가 싹 이렇게 쓸리는 거야. 또 뒤를 돌았어. 선풍기 너무 세게 틀어놨나? 뭐야? 이러고 아무 생각 없이 또 공부를 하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뒤에서 후 이렇게 바람을 부는 느낌이 오는 거야, 나한테. 아이씨, 뭐야. 갑자기 승질이 겁나 나는 거야. 아이씨, 왜 장난을 치는 거야, 나한테. 이 생각이 든 거야, 내가. 꺼져, 씨, 막 이랬어, 내가. 혼자 공부를 하면서. 근데 왜 공부 집중이 안 되잖아. 신경이 쓰이기 시작한 거야. 그러다가 뒤통수에다가 바람을 후 이렇게 부는 거야. 입김으로 부는 그런 느낌이 오는 거야. 그 내가 승질나고 펜을 딱 떨궜다? 그냥 이러고 아씨 이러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발 있지? 내 발, 책상 밑에 들어간 내 발에 뭔가 손이 이렇게 조여지는 느낌이 오는 거야. 그 내가 으아 막 학을 떼면서 발을 진짜 으아 막 덜덜덜 떨면서 하고서 바로 책을 덮었어. 아, 오늘 공부 못하겠다. 그러다가 아씨, 좀 시간도 늦었고 이제 자야겠다 이러고 내가 그냥 누웠어, 그날. 그러니까 침대에 딱 누워있는데 옆에 벽이 있잖아, 이렇게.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가 벽에다가 이렇게 이거를 계속 쳤어. 그냥 내가 아무 생각 없이 치고 있는데 아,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고 계속 손을 이렇게 계속 튕기고 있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근데 순간적으로 드는 생각이 내 침대가 그때 킹 사이즈 침대였단 말이야. 벽에 손이 원래 닿나? 내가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갑자기. 이걸 치고 있는데. 벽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었던 이 손을 살짝 당겼어. 당겨갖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탁, 탁 한번 쳐본 거야. 근데 또 쳐지는 거야. 아이씨, 뭐야, 아이씨 이러고 내가 손에 딱 어깨를 아예 고개를 돌려버렸어. 이렇게 뒤로. 뒤로 확 돌려갖고 이러고 가만히 있는데 아, 좀 느낌이 이상한 거야, 내가 혼자. 그래갖고 다시 손을 한번 이렇게 또 뻗어봤다? 뻗었을 때는 벽이 안 만져지는데 이걸 치면 벽이 뭐 느껴지는 거야. 그 내가 이러고 가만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손만 튕기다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고개를 돌렸다? 근데 웬 손바닥이 하나 있는 거야. 내가 이 손바닥에다 계속 이걸 치고 있는 거야.
바로 등을 돌린 다음에 여기에 있던 인형을 뒤로 던져버렸어. 고개를 돌려갖고 이러고 덜덜덜 떨고 있는데 아, 순간 느낌이 갔나? 너무 조용한 거야. 아무 느낌도 안 생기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갔나 봐 이러고 있다가 손을 풀고서 고개를 싹 돌렸다? 내가 방금 던진 인형이 서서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가만히. 진짜 빠딱 서가지고. 내가 진짜 그 자리에서 불 켜고 인형 바로 나가서 갖다 버리고 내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날은 진짜 좀 무서웠어. 왜냐면 너무 이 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며 뭐 이 생각을 하면서 왜 어떻게 이렇게 서 있을 수가 있지, 인형이. 그 서 있을 수 있는 인형이 아니거든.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랐었어, 그때. 그거 말고도 또 한 번은 딱 자려고 불을 다 끄고 딱 눈을 감았어. 가만히 감고 있는데 부엌 쪽에서 탁, 탁, 탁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야. 자꾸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뭘 빈 거를 톡톡 치는. 처음에는 이제 눈 감고 있다가 저 무슨 소리지? 아, 신경 쓰여. 내가 물을 뭘 안 잠궜나? 그러니까 다음날 눈 뜨고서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상생활을 하고 다음날 밤에 또 내가 이제 잠에 들려고 누운 거야. 그래서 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야. 이번엔 속도가 어제보다 훨씬 빠른 거야. 그래서 내가 아이, 이상하다. 아, 진짜 이상하다 싶은 거야. 왜냐면 물 떨어지는 소리도 아니고 이게 일정한 속도 소리도 아니고 갑자기 딱 뭐 이런 소리도 들리고 계속 들리는 거야, 부엌에서. 내가 참고 참고 참다가 너무 열이 받아갖고 일어나고 아씨 뭔데 뭔데 이러고 불을 탁 켰다? 그래서 부엌 쪽에 가서 내가 유심히 봤어. 뭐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릴까? 그래서 내가 불을 켜고 가만히 이러고 앉아있었다? 또 소리가 들리나? 해가지고. 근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거야. 그래서 뭐지? 이러고 있다 딱 일어나서 싱크대 쪽을 딱 봤다? 근데 싱크대에 빨대가 있는 거야. 그 빨대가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싱크대를 빨대로 치는 소리였어. 그냥 냅다 빨대 가위로 다 썰어버리고 그냥 다 막 진짜 불로 태우고 별짓걸 다 했었어, 그때. 이거 왠지 여기다 두면 안 될 것 같아서 바깥에다 갖다 버리고 막. 내가 이제 그 집이 내가 볼 땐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 소리 지르는 귀신도 보고 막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었으니까. 한 번은 이제 내 아파트 단지를 들어가게 되면은 진짜 어두워. 이상하게 막 조명이 하나도 없어. 되게 어두워서 내가 항상 라이트를 켜고 우리 그 동을 찾아서 들어갔었거든? 내가 103동이고 여기 옆에가 104동이야. 이 오른쪽이 104동이라고 쳐. 그럼 내가 지나가다 보면 내 오른쪽에 104동 입구가 있는 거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불 켜고 지나가는데 하다가 이렇게 흔들면서 가다가 어? 104동에 뭔가 인기척이 느껴지는 거야. 그래서 어? 이렇게 딱 불을 비췄다? 근데 어떤 남자애가 현관 그 앞에 그 동 입구 앞에 이러고 가만히 앉아있더라고. 내가 그래서 이 시간에 이 밤에 왜 밖에 나와 있지? 부모님한테 혼났나? 아무 생각 없이 난 103동 그냥 걸어 들어갔어. 그 다음 날에 들어가는데 그날따라 눈이 쌓여 있었어. 눈이 쌓여 있었고 내가 더 이제 후레쉬를 켜고서 이렇게 막 비치고 가고 있었어. 내 앞에 발걸음들을 보면서 이제 가고 있는데 이렇게 오른쪽쯤에 애기 발자국 있지. 애기 발자국들이 막 찍혀 있더라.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싹 올렸는데 또 그 남자애가 거기 앉아 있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가가지고 살살살 걸어갖고, 왜냐면 그때는 의심을 할 수 없었던 게 발자국이 있어서 아무 의심을 안 했어. 가가지고 얘야 너 왜 이 시간에 여기서 이러고 쭈그리고 있어? 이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얘가 진짜 엄마 아빠가 혹시 학대를 하나? 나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리고 팔을 봤는데 막 엄청 말랐어. 긴 티를 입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마른 게 느껴지잖아. 이러고 되게 막 추워하지도 않고 애가 그냥 가만히 의젓하게 가만히 이러고 앉아있더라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뭐 어떻게 해. 오지랖 부릴 수 없으니까 그냥 나는 또 내 갈 길을 갔지. 그냥 집으로 올라갔어. 근데 내가 그날따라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 아, 애가 저기서 쭈그려 앉아있는데 춥진 않을까? 아, 어떡하지? 나 진짜 이 생각이 쓰이면서 내가 집에 있던 담요를 챙기고 빵을 챙겨가지고 부엌에서 거기 창이 보여. 그래서 그쪽을 봤는데 걔가 아직도 앉아있는 거야. 근데 내가 3층이었어갖고 바로 내려다 보여. 그래갖고 내가 이제 아, 그럼 저기 아직도 있네? 이래서 내가 빵이랑 담요를 챙겨갖고 갔어. 내려가가지고 애야 이렇게 또 말을 걸었어. 근데 대답을 안 해. 그래서 일단 너무 추울 것 같아서 내가 담요를 이렇게 둘러줬어. 근데 이렇게 담요를 이렇게 둘러주는데 아, 느낌이 내가 갑자기 뭔가 그냥 심장이 갑자기 좀 뛰기 시작하는 거야. 벌렁벌렁벌렁 뛰더라? 그래서 애써 무시하고 내가 이렇게 놓고 야, 애야 빵 먹어. 밥 먹었니? 이렇게 물어봤어. 근데 애가 아무 말도 안 해. 그 내가 걔가 이러고 있었다 했잖아. 그래서 이 품에다가 억지로 빵을 이렇게 넣어줬어. 그냥 이렇게 넣어주니까 애가 가만히 그 빵을 쳐다보고 있더라? 시선이. 그래서 내가 빵 맛있게 먹어. 그리고 얼른 집에 들어가. 여기 있으면 안 돼. 내가 이런 얘기를 했어. 근데 애가 갑자기 딱 이렇게 나를 가만히 쳐다보는 거야. 갑자기 고개를 들더니. 그래서 내가 아, 왜 나를 쳐다보지? 이러는데 갑자기 아, 빵을 뜯어달라는 건가? 그 생각이 들었어, 순간. 빵 뜯어줄까? 이러고 손을 딱 뻗었는데 여기서 진짜 이 손을 갑자기 이렇게 하면서 고개를 막 삐비비비비비 하면서 턱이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그때 나 그땐 좀 울었다. 너무 무서워서. 그 애가 아직 그 얼굴이 아직도 생각나. 그러니까 얘가 나는 그런 거 같아. 너 나 사람으로 보여? 나 사람 아니야. 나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이러면서 보여준 것 같은? 그리고 그거 말고도 유학 같이 하던 친구한테 내가 항상 그 우리 대학교 안에 왜 유치원 있잖아. 거기에 남자애가 항상 쭈그려 앉아있는 남자애가 있었어. 근데 내가 한 번은 아, 얘가 사람이 아니구나를 알게 돼가지고 그래서 내가 내 진짜 친한 친구한테 그 당시에 너 나올 때 그 어디 맥도날드 가거나 이렇게 갈 때 그 길로 항상 가잖아, 애들이. 거기를 가지 마. 왜냐면 그 친구가 유난히 막 귀신을 무서워하는 친구였어. 내가 느끼기에 그 친구가 너무 무서워하길래 혹시나 그런 걸 볼까 봐 희정아 너 이런 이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 내가 맨날 그 얘기를 했었다. 근데 이제 그 친구 한 번은 내가 PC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야, 친구가. 그 친구가 그때 나한테 오는 길이었거든. 오고 있으니까 막 진짜 이상한 말을 하는 거야. 얘가 막 수인아 막 이러면서 갑자기 엉엉 우는 거야. 그 내가 너 왜 그래? 너 어디야? 이랬어 갑자기. 나 지금 PC방 거기 다 왔는데 그 사거리에서 못 움직이고 가만히 있다는 거야. 너 거기 가만히 있어. 왜 그래? 이러고 내가 이제 뛰어갔어 그날. 걔를 만나러 뛰어갔는데 갑자기 얘가 막 이제 진정을 좀 시키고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골목으로 나오는 길에 길 표지판 있지? 이렇게 쭉 올라와서 표지판 있는 것들. 얘가 그날은 이렇게 나오다가 그거를 봤는데 그 앞에 여자가 한 명이 서 있더래. 그 여자가 한 명이 서 있더래. 그래서 얘가 그때 비 오는 날이었거든. 근데 얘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걸어가는데 우산을 쓰고 걸어가다 보면은 옆에 발만 보이잖아. 여기. 근데 이 여자 발이 보이더래. 그래서 얘가 아무 생각 없이 그 표지판 옆에 서 있는 여자를 가만히 이렇게 쳐다보다가 고개를 이렇게 든 거야. 고개를 드는데 고개를 진짜 여기까지 든 거야. 그 표지판 위에 머리가 있더래. 그걸 보고 우산까지 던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한테 전화를 한 거야 이제. 그런 적이 있었어. 그래서 그거도 나도 그날 듣고서 <laughs> 여기도 지나가지 마 이렇게 된 거지 그냥. 너무 무서워하니까. 아 그건 나 좀 무서웠어 그때.
아, 진짜 이거 진짜 놀랬다 이거는.
이 순간이 이렇게 우산을 들고 뭐 고개 끝까지 드는 거야.
상상해서 그냥 나.
이거 무섭지 않냐?
언니는 그럼 귀신썰 들었던 것 중에 가장 무서웠던 게 뭐예요?